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정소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파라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라텍, 오늘 파라텍 이야기 전에 예전에 제가 파라텍 영상 찍어 드렸죠. 아마 제 기억으로는 12월 28일인 것 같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자, 그래서 파라텍 그때 말씀드릴 때 어떻게 말씀드렸죠? 파라텍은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 뭐 때문에? 바로 이것 때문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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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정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무슨 찐입니까? 한동훈 관련주의 찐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한동훈 관련주 말씀드리면서 뭐라 했습니까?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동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이앞전에 이정재 씨와 한동훈 전 법무장관이 식사할 때 여기에 사외이사도 같이 식사를 했다 안 했다? 했다. 이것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12월 28일 날 영상을 찍어 드릴 때 같이 우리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단기 스윙주로 드렸습니다. 자, 이제까지 인맥주와는 다르다 하고 말씀드렸고 1월 2일 날 어떻게 됐습니까? 3거래일 만에 16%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에 나왔잖아요. 단 3거래일 만에 16% 1,700원 1차 목표가. 자, 그러면 이 이후의 흐름은 어떻게 될 건지. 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차 목표가 1,700원 달성했습니다. 오늘 20% 상승하면서 1,700원을 훌쩍 넘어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 신규로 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28일 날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같이 들어갔었으면 굉장한 수익을 만들어냈을 건데 그렇지 않았다고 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다시 관심을 갖는다. 조금 가격이 높다는 소리죠. 그죠? 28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죠? 그런데도 여기서는 100% 좋아요가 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들어가고 싶다 하신 분들 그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라텍에 대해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관리를 받고 싶다 하신 분들 분명히 뭘 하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제가 영상을 바로바로 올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셨다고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에 대한 소개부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시 잠깐 시간을 내서 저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고, 많이 보셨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저는 증권사에서 주최하는 실전 투자 대회에서 1등을 하면서 주식 전문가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전문가 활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데일리, 서울론, 한국경제, 그리고 최근에는 SBS 비즈 백발백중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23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매매 비법 10가지를 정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식 투자의 게임 체인저를 만들어내면서 지금도 여러분에게 꾸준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 양음봉 매매법, 개 매매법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런 매매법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그러면 그냥 한 번 더 나에게 줄 수 있느냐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선물입니까? 2024년 새해 선물, 이 영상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선물 간단하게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떤 거? 2024년 기대주 총 20개 종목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이 20개 종목 정말 정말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 모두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 종목들 어떻게 선정했냐고요? 테마 그리고 산업군 중에서 지금 현재 자리를 잘 잡은 종목, 그리고 앞으로 2024년도에 화두가 될 수 있는 그런 테마군들 중에서 대장으로 나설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받아가시는데 단 하나의 조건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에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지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10가지 매매법 통해서 제가 드린 종목, 두산 로보틱스, 코난 테크놀로지, 퀄리타스 반도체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내신 거 아시죠? 그리고 중기적인 종목으로 뭘 드렸습니까? 비올도 드렸고 SK 하이닉스도 드렸습니다. 자, 이런 모든 종목을 받아가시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매매의 타점을 잡는 겁니다. 종목은 아는데 매매의 타점을 몰라서 매수는 했는데 매도를 잘못해서 수익이 안 나셨던 분들, 그리고 매도는 잘한 것 같은데 매수를 너무 잘못해서 수익률이 저조했던 분들, 자, 그런 분들 모두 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을 보내시게 되면 제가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선물 20개의 모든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이제 파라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파라텍 제가 28일 날 말씀드렸죠. 28일 날 말씀드리고 난 후에, 그죠? 그런 다음에 1월 2일 어떻게 됐습니까? 1차 목표가 1,700원 달성했습니다. 그죠? 1차 목표가 여기다 딱 제시했단 말이에요. 1,700원 달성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남겨드릴 때 계속적으로 파라텍 관심을 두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인맥주 중에서 철저하게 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파라텍 관련해서 예전 기사도 한번 보죠. 예전 기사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텍 주가가 내달렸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 전기차 충전소 관련해서 이 부분도 진짜 포인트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전기차 충전소가 지금 같은 경우에 어땠습니까? 전기차 충전소가 굉장히 많이 지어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전기차 같은 경우에 한번 화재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끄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 전용 소방 설비 시스템에 주목한다. 앞으로 전기차 충전소가 계속적으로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는 소화용 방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파라텍 그런 부분이 앞으로 부각될 수 있다. 이런 부분 한 번 더 체크하셔야 된다. 차후에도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기사다 아니다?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기사다. 이것은 갖고 가셔야 돼요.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뭡니까? 소방설비 관련주 파라텍이 왜 급등했는가 봤더니 전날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나자 이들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다. 같이 엮여 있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전기 테마, 전기 충전소 테마, 그 다음에 일본 대지진 테마, 그 다음에 한동훈 찐 인맥주 테마, 이렇게 세 개가 걸려 있지 않습니까? 세 개가 걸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에다 엮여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앞에 조금 지난 거긴 합니다만은 이커머스 1위 쿠팡과 맞손을 잡았다. 뭐 물류창고에 소방설비를 공급했다. 뭐 이 정도까지는 그냥 한 번 정도만 이것은 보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찐이라고 한 이유가 있었죠. 그때 뭡니까? 한희열 변호사가 어떻게 됐다? 신규 선임이 됐다. 뭐로? 임시주총에서 사외이사로 선임이 됐다. 그런데 학력을 보니까 현대고등학교, 서울대학교 법대를 나왔고 73년생이더라. 뭐라 했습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앞서서 음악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아, 파라텍입니다. 파라텍 좀 차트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차트를 한번 보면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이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았어요. 저점 잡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224일선 한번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내에 실패를 했죠. 근데 거래량 그렇게 많이 안 붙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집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조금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 여기서 224선 위쪽으로 튀어 오를 때 거래량이 섰잖아요. 그 다음에 상승할 때 거래량 줄이고, 그러면 단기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단기적으로 물량들을 모으는 그런 흐름을 가졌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한번 여기서 뭐 조정을 줄 때, 눌림목을 줄 때 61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였다. 자, 그러면 얘가 아예 무너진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224에서 이렇게 하향 돌파를 해야죠. 하향 돌파를 하고 그냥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61선을 계속적으로 4거래일 동안 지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자, 이것은 누군가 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거래량을 늘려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거래량 어떻게 했습니까? 거래량은 의외로 줄어들었어요. 자, 여기서 보면 다시 한번 지울까요? 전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여기서 거래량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량이 이 거래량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량이 의외로 죽고 나서 여기에서 저점에서 거래량들을 막 늘리면서 마지막에 장대 양봉 뽑아내고 그 다음에 슈팅을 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 단기적으로 물량들을 어느 정도 잠궜단 말입니다. 잠궜어요. 잠궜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전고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제가 제일 처음에 1,700원을 드린 이유가 전고점이 1,700원대에 있었기 때문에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2차 목표가는 어디가 될 것인지, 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여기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700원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그러면 2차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데 2차 목표가가 어디냐? 지금 현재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이 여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2,000원 정도가 2차 목표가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700원대 아래에서 1,600원대에서 어느 정도 분할로 매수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왜? 오늘은 장대 양봉을 뽑아냈기 때문에 내일 정도는 조정을 좀 주는 흐름을 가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1,600원대 후반대까지 좀 빠진다면 그때 분할로 매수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 여기에서 뭐 내일이라든지 모레라든지 조금 흐름을 좀 이렇게 조정을 주는 흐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그래서 1차 목표가 달성한 기념으로 제가 2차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2차 목표가를 달성했다 하면은 여러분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2차 목표가가 굉장히 뭐가 많습니까? 물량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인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일봉이 나와야지 여기서 이 전고점들을 돌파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일봉만 보지 말고 그러면 주봉과 월봉도 한번 보자 그랬더니 그 전에 주봉이나 월봉 보았더니 여기에서 좀 걸려 있었죠. 112에 걸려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을 띄우면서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이것도 월봉도 마찬가지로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자, 여기 보니까 2,000원대에 뭐가 있습니까? 매물대가 있다고 이평선이 딱 칸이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2,000원대 좀 위지만 매물대가 있다고 이평선이 딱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돌파하는 데 있어서 어떤 봉이 나와야 되는지, 그 봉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것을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2차 목표가에 가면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영상을 남겨드릴 거예요. 그 전에도 남겨드릴 수 있습니다. 왜? 빨리 뜨면은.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야지 제 영상을 계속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매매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종목 선정도 어렵고 종목 선정은 잘했는데 매수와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신 분들은 같이 하시면 됩니다. 어디로? 010-7645-6526으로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고, 무료 정보 텔레방에서 바로바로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실시간으로 여러분께서 장중에 대응하는 게 중요하지, 장중이 아닌 장 마감 때 여러분들이 대응하신다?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대응하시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정보 텔레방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리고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목표가 달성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는지 장중에 바로바로 알고 싶다, 그러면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무료정보 텔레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을 준비했을까요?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자, 선물 소개하겠습니다. 2024년 새해 선물, 이 영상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영상 마지막에 있는데 어떤 선물인지 알려주지도 않고 마지막에 있다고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기대주 총 몇 종목? 20종목을 선정을 했습니다. 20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자, 2024년 기대주 20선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선정을 했고요. 지금 모두 여러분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단 하나의 조건, 바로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누르시면 여러분이 2024년 기대주 20선 지금 현재 제 채널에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24년 기대주 20선에 대해서 이 10가지 매매법에 맞는 종목, 그리고 내년에 테마가 형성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종목 모아 모아 모아서 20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에도 제가 드렸던 종목들, 그 종목들 한번 보시면 여러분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10가지 매매법을 통해서 어떤 종목들을 드렸는지. 맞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11월 16일에 추천해서 11거래일 만에 200%의 수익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12만원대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추가적인 상승, 그러면 거의 얼마? 300%에 가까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좋습니까? 제가 2022년 11월 8일에 추천드렸던 코난 테크놀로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냈죠. 그런 다음에 퀄리타스 반도체는 어떻습니까? 12월 14일 날 추천드렸고 단 3거래일 만에 얼마? 50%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미친 수익을 여러분에게 드렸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2024년 20가지 기대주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중간에 비올도 얼마 정도 올랐고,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얼마 정도 올랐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중기적인 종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올입니다. 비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올랐죠? 비올은 바로 여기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어디에서? SBS 비즈 백발백중에서 출연을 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변했습니까? 10월 13일 날 6,540원에서 7,060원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올랐죠? 12월 1일 날 9,840원까지 올랐습니다. 중기적으로 48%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3천만 원만 투자했다, 이렇게 보면 두 달 만에 4,500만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뭡니까? SK 하이닉스입니다. 자, SK 하이닉스에서도 여기서 말씀드렸죠. 11월 2일 날 12만 3,100원에서 12만 5,400원 사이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매수를 할 때는 철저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12월 22일 날 14만 3,700원을 찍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니까 중기적으로 17%의 수익을 만들어냈죠. 지금 어떻게 됩니까? SK하이닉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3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36거래일 만에 3,500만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좀 무거운 종목입니다. 무거운 종목이지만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중기적인 종목도 드립니다. 물론 단기적인 종목에서도 충분히 미친 수익을 만들어내 드렸지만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도 안정적으로 중기적으로 여러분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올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 11월 13일 날 추천해서 두 달 만에 48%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SK 하이닉스도 11월 2일 추천해서 36거래일 만에 17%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2024년 기대주 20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선물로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선물? SBS BG에 출연해서 언제? 최근 28일 날 출연해서 여러분에게 드렸던 종목 JYP 엔터, 바로 여러분이 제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 어떻게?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번 보내시면 제가 무료 정보 텔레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2024년 기대주 20선을 말씀드리는데 20선만 말씀드리고 끝난다? 절대 그건 아닙니다. 제가 20선 말씀드리고 난 후에 그 20종목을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건지, 어디에서 매도 타점을 잡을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무료정보 텔레방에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갑진년 부자 되세요 이벤트로 지금 현재 12월 후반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두 종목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두 종목 어느 정도 수익권에 올라섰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한두 달 안에 20%, 30%, 40%의 수익을 만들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살짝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한 종목은 바로 수소 관련주입니다. 자, 수소 관련주 내년에 분명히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테마의 종목 중에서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만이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새해 첫날에 분할 매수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서 충분히 설날 전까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뭡니까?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뭡니까? 바로 세력이란 이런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력을 찾아내서 같이 갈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모든 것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010-7645-6526으로 바로 문자 숫자 8번만 주시면 바로 여러분들이 무료정보 텔레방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무료정보 텔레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